오, 목까지 조절이 가능해서 거의 침대처럼 쓸 수 있더라고요.
각자 조절할 수 있는 코아이 디렉스 스마트 매트리스.
학교도 선생님도 출발부터 불공정한 아이들 지금 유니세프와 함께해주세요. 꿈에 그리던 파리 여행. 바닥 청소에 최적화된 다이슨의 새로운 물청소기.
우린 떠나기로 했다.
나중에 혹시 옮기실 때는 이제 상판이 올라가면은 이제 끄지 마시고요.
네. 네.
거기서 두셔야 돼요.
들어가지고 알겠습니다.
네, 다리 좀 부담이 많이 가니까.
알겠습니다.
제로 알바 스파클링 제로로 up 제로 다이슨이야. 아름다움에 대한 앞선 달력. 디비다이렉트가 서울에 먼저 시작합니다. 즉 자동차 보험.
혹시 한번 보시겠어요?
네.
지시면 될까요?
네.
You have to die. Hundred times. Before I could get to it.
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겠어요, 고객님? 다 끝났습니다.
네. 네,
I'll see you tomorrow.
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In the meantime, we need to figure out a way to get us off that beach.
식탁을 구매하러 까사미아에 가서 구매를 하다가 갑자기 소파를 보는데 너무 괜찮은 리클라이너 소파가 있어서 이번에 큰맘 먹고 또 구입을 했습니다. 이 칼라는 저희가 집이 대부분 이렇게 화이트 색상이다 보니까 그린 계열로 했어요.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화이트 베이지 이쪽보다는 조금 오염에도 강할 것 같고 깔끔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린 컬러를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아, 너무 이뻐. 포인트가 하나 생겼네, 집에. 이게 뭐 항상 리클라이너 소파를 봤을 때는 이렇게 다리만 조정이 됐었는데 이 소파는 여기에서 뒤에 버튼이 한 개 더 있어요. 이걸 조절하면은 목까지, 오, 목까지 조절이 가능해서 거의 침대처럼 쓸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가운데 버튼 누르면은 두 개가 전부 다 원상복구되고 너무 좋아. 그리고 이 상태에서도 이제 목 조절, 목만 이렇게 위아래로 조절이 가능해서 어우, 너무 좋아요. 일단 뭐 이번에 까사미아 가서 좀 큰맘 먹고 지출을 했는데 이제 드림이도 많이 컸고, 어, 여기에서 이제 티비 보고 거의 영화를 보는 극장이 집에 하나 <laughs> 만들어졌네. <laughs> Nice. Good. Very good.